어떻게 사기를 당하셨나요?
개인적으로 차를 구입하고자 싶어서 개인적으로 알아봤는데,
곡괭이가 간다 간다 간다. 오늘은 조금 마음이 안 좋은 주제로 얘기를 할 건데요. 우리 사장님이 그 차량 쪽으로 구입을 하시다가 사기를 당하셨어요. 그리고 신입 차주님들도 조심하라고 이 영상을 올리는 건데 어떻게 사기를 당하셨나요?
개인적으로 차를 구입하고자 싶어서 개인적으로 알아봤는데 차량도 좀 저렴하고 쓸만하다 싶어서 계약을 했는데 본의 아니게 또 사기꾼이라고 할까나 하는 사람들한테 걸려서 한 두 달여 동안 이리저리 끌려다니다가 결국은 아무것도 남지 않고 피해만 한 6천만 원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사장님 같은 경우는 3.5톤 wing body 리프트 차량을 구입하기로 했었는데 그 딜러가 차량 가격을 편취했죠.
네,
편취하고 또 남바도 의뢰를 했는데 남바까지 편취를 하고 지금 이런 상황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 사신 지역은 어디서 사셨습니까?
사연 지역은 군포에 가서 물건을 보게 되었고, 차는 부천 매매상사에서 차를 샀습니다.
예예. 모 매매 상사에서 지금 하셨다 그랬잖아요.
네.
그 매매 상사에서 수법이 어떻게 하셨나요?
저는 이게 처음이라 잘 모르겠는데 방법들이 다양하다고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명판은 들고 와서 제 계약서를 썼고요.
예예. 예예.
저와 1대1로 계약을 맺고 그 자리에서 제가 현금을 일시불에 다 지급한 것이 내 불찰이고, 그게 쓰는 수법 중에 하나라고 이제서 알게 되었습니다.
예예. 제가 초보 차주님들한테 차량 매매하실 때 딜러 개인 계좌로 넣으시는 거 아니고요. 그 매매 상사, 그 법인 상사 통장으로 넣는 건데 사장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셨나요?
제가 경험이 없다 보니 개인 딜러에다 돈을 넣은 것이 이런 파병이 되었고, 이런 경험이 생겨서 다음에는 아마 그런 일이 없을까 싶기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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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옆에서 이번에 좀 알고 나서 많이 도와드리려고 했는데 일단은 이 사기는 초반에 이렇게 친 거는 수습하기가 좀 힘드네요. 제가 볼 때. 사장님 같은 경우는 경력이 있으시잖아요. 지입에.
그렇죠?
몇 년 되셨죠?
한 회사에서 한 6년 반 정도 근무를 했는데, 행정상 처리 같은 부분들은 이전에 믿고 있던 사람들 믿고 지금까지 해왔는데, 개인적으로 내가 이번에 나오면서 개별 넘버를 달려고 하다 보니 제가 아무래도 거기에 경험도 없고 미숙하다 보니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저도 안타깝고 이 지입 쪽이나 초보 차주님들이나 지입 사장님들 보시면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저희가 봐도 이번 사건은 조금 안타까워갖고 영상을 이렇게 올립니다. 우리 사장님은 지입곡괭이랑 인연이 되신 지 몇 년 되셨죠?
난 7년 좀 넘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사장님 같은 경우에 저희 친구분을 또 소개를 해주셨고 직접 저희 지입곡괭이에서 일하신 건 아니지만 1년에 한 두세 번씩 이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지입곡괭이한테 전화 주셨잖아요.
네.
근데 그 이번에 사건 터지고 나서 지입곡괭이가 나름대로는 많이 도우려고 많이 애를 썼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네. 많이 됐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혼자서 싸울 수 있는 방법도 모르겠고 또 다시 수습하는 방법도 몰랐지만 곡괭이라는 이런 회사와 인연이 있어서 그래도 너무 많이 힘들었지만 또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 아마 꽃갱이라는 회사가 있어서 제가 이만큼 버틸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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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는 선에서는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저도 이렇게 한 번씩 이런 사고가 났다는 소리를 들을 때 좀 너무 힘들어요. 마음적으로. 이렇게까지 해서 하는 사람들 때문에 같은 뭐 이 운수업 쪽에 있는 사람으로서 좀 개인적으로 많이 힘듭니다. 저도 들을 때마다. 앞으로는 이런 영상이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솔직히 이렇게 지입사기 당하셔갖고 마음 아프신 분들 영상을 안 찍었으면 하는데 이번에 이렇게 또 찍어서 좀 기분이 많이 안 좋습니다. 이 영상으로서 처음 하시는 분들 좀 사기를 안 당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지입 쪽에 처음 하시는 분들 저희 업체 말고도 많이 알아보셔갖고 지입 사기를 안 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제 마음입니다.
지입사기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지입차의 모든 것을 바치어 꽃게기가 간다 간다 간다.
곡괭이야, 간다, 간다, 간다.